일단 이겨놓고 싸우자고. 우리 이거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 억각인 거 알고 있지? 맞지? 그 다음 얘랑 맞꼭지인 거 알고 있죠? 그러면 두 개 각이 똑같으니까 나머지 한 각도 당연히 같겠지? 근데 심지어 한 변의 길이 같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합동일 수밖에 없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 같고 얘 길이랑 얘 길이 같은 이런 형태가 나올 거라고. 오케이? 그냥 이래 해놓고 나서 싸우면 이제 끝나는 거지. 자, 옳지 않은 거 골라보자고. A, E, F, 이 세모 말해, 세모. D, E, C 세모 말하는 거죠. 같은 길아. 그 다음에 E A F, E A F, X 말하는 거죠. E, D, C, X 말하는 거죠. 이것도 같다 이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에 C E, C E가 누구? 이거지, 이거 C E. 얘랑 누구랑 같겠노? 이에프랑 같겠지. 그렇지. 그 다음 비에프는 두 배의 씨디래. 비에프 누군데? 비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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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F, 아, 비에프 이거의 길이는 두 배의 씨디래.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일단 같지. 근데 아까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한 배면 이건 두 배다. 마-, 이것도 맞는 말이죠. 괜찮은 기라. 마지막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삼각형 비씨에프, 비씨에프의 넓이보다 크다라는 건 아니지. 넓이 같죠? 왜냐면 봐봐. 얘랑 얘랑 합동이라며. 얘랑 얘랑 합동이 넓이 같다 이가? 그럼 얘를 세모라고 쳐요. 그러면 원래 내가 알고 싶은 건 이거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의 넓이지. 근데 이렇게 가버리면 여기서 요만큼 더하기 요만큼, 결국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죠. 근데 얘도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야. 그래서 결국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크다가 틀린 거지. 됐나? 오케이, 넘어갑시다. 엔드.